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히 먼저 우리가 항상 했던 것처럼 오늘 며칠인지 확인을 하고 오늘의 전대건의 문장 야무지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et's find out what date it is first. 자, 오늘은 여러분, it's November twenty-second, uh, it's November twenty-third and it is Wednesday. 자, 오늘은 여러분 십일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How was your day today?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I know, it's been freaking cold, uh, chilly and windy today, right? 오늘 하루 진짜 춥고 바람 억세게 불고 막 거마, 어, 오늘 진짜 최고 추웠던 거예요. I think uh, it is the coldest, it is the coldest day I've ever had in this winter, maybe, right? I think we're already, we're already in the winter. 우리 진짜 벌써 그 뭐야, 겨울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In winter. 그 들어온 것 같아요. 날이 진짜 춥더라고요. 막 추워갖고 막 발발발 떨면서 오늘 학교 갔을 때 내복도 입고 막 위에 뜨신 거 다 걸치고 갔는데도 추워갖고 머리 안 그래도 바람 머리, 이, 이 깻잎 머리인데 막 바람 부니까 막 머리 막 이렇게 되고 막 어쨌거나 하여튼 exciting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감기 안 걸리셨죠? 감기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시고 어 지금 잠깐 뭐 약간 웅 소리 날 수도 있는데 보일러를 틀었어요. Actually we We hardly <laughs> turn on the boiler. 우리 저희 집 보일러를 잘 안 켜요. Due to due to the expense of the oil. I mean, right? Right? 그죠? 그 기름 가격 때문에 그 high expense 때문에 그죠? 상당히 비싸죠, 기름이. 기름값이 high expense 때문에 <laughs> 잘 안 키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은 오랜만에 올 겨울 들어서 이제 그 뭐야 그 이제 뭐 씻고 할 때 아침이나 저녁에 정말 추울 때 씻, 씻을 때 이제 잠깐 급탕할 때 킬 때 빼고는 어, 처음 킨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이제 제가 할 때 이제 입김을 볼 수 있거든요. Actually, I can see my breath uh, every time I make this session video, but I can't see my breath now because my room is uh, a little bit warmer than before, warmer than usual. 평소보다 방이 약간 뜨시기 때문에 <laughs> 뜨시기 때문에 제 입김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서 너무 행복한데 좀 있으면 꺼야 돼요. 기름 때문에. 아까도 막 헤매 막 하면 막 보일러 끄래 막 그래갖고 기름값 나간디 그래서 곧 있으면 꺼야 됩니다. 어쨌거나 강의 찍을 동안은 끄지 않을 겁니다. <laughs> 그래서 갈수록 미쳐가는 것 같아요. 자, 어제 배웠던 표현 간단히 한번 정리하면서 오늘의 전대건 문장 야무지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어제 제가 좀 약간의 그 심경 고백을 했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이 어, 정말 격려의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어, 진짜 감사드려요. 감사드리고 어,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더 열심히 재밌게 이렇게 활기차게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전에도 약간 컨디션이 좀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피, 피곤하고 했는데 저렇게 강의를 찍다 보니 방금 이제 막 완전 초보 영문법 강의 찍고 이렇게 왔거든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Uh, it's all because of you guys. I mean, uh, thank you so much for your support. It really means a lot to me. 진짜 여러분들 감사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전대건의 문장 아, 야무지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이 뭐였냐면은 아유, 그만 서로 상부상조 할 시대의 정도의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영어로 한번 쑥 뱉게 되면은 You scratch my back and I'll scratch yours. 다시 You scratch my back. 네가 내 등다리 긁어도 and I'll scratch yours. 하면 내가 네 등다리도 긁어줄게. 직역하면 이 정도 뜻이 됐죠. 그래서 의역을 하게 되면은 서로 상부상조하자. 이번엔 네가 날 도와줘. 하면 다음에 내가 니를 도와줄게 정도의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 자체가 약간 이렇게 idiom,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관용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자체를 그냥 덩어리로 외우셔서 상황에 맞게 쓰시면은 Oh, you speak English very well 정도의 말을 들으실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전대건의 문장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우리가 배워본 문장이 일단 뭐냐면 한글로 하면 이런 뜻이 돼요. 어떤 뜻이에요? 여러분 이제 회식 좀 되게 좀 회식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나요? 네, 계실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회식 때문에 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제가 오늘 배워볼 표현은 아, 나 오늘 나 오늘 저녁에 회식 참석해야 해요. 나 오늘 저녁에 회식 참석해야 해요. 저 오늘 저녁에 회, 회식 참석해야 해요. 정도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일단 영어로 한번 다 뱉어보고 이게 왜 이런 뜻인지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Let's do it. 가볼게요. 영어로 한번 쑥 뱉어보면요. Listen very carefully. I have to attend the company dinner tonight. I have to attend the company dinner tonight. 좀 더 천천히, a little bit slowly. I have to attend a company dinner tonight. One more, one last time. I have to attend a company dinner tonight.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That's the expression. That's the expression we're gonna learn today. 자, 여러분, 요게 왜 요노마가 요런 뜻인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외워야 되겠죠. 그래서 보면요, 여러분. 제가 처음에 어디 시작을 했냐면은 I have to attend 이런 식으로 문장에 아, 서두를 끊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조동사 have to 하게 되면은 뭐뭐 해야만 한다 정도의 뜻이라는 걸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I have to 하게 되면은 나는 동사를 해야 돼요. 나는 동사 해야 돼요 정도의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I have to, 난 동사 해야 돼요. 자, 동사가 뭐였죠? 뭐뭐 따위, 행사 따위에 참석하다 정도의 동사가 조동사가 뭐 있다. 그죠? Attend, A T T E N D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I have to attend 까지 해석을 하게 되면은 나는 참석을 해야 돼요 정도의 표현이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표준말로 하게 되면은 나는 참석을 해야 됩니다. 아, 정도의 표현이고 영어로 하게 되면은 I have to attend, I have to attend 정도의 표현이 된다는 거. 발음 잡고 가면요. Have to 할 때 have to, have to 하시지 마시고 have to 할 때 V 사운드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윗니로 아랫입술 살짝 이렇게 긁으시면서 have to, have to, have to, I have to 이렇게 발음 센스 있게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 have to attend 이 연음 이렇게 잘 가야 돼요. I have to attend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I have to attend 이렇게 가시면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해석하면은 나는 참석을 해야 돼요 정도의 표현이 된다는 거죠. 자, 어디에 참석해야 되는지 오늘의 포인트인 회식 부분이 나오죠. 저녁에 회식. 여러분, 회식이라는 게 저도 뭔 뜻이 어떻게 하면 표현할지 되게 좀 고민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되게 쉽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회식이라는 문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자체 되게 좀 특색화된 문화일 수도 있죠. 그래서 막 뭐 심한데 뭐, 뭐 한 주에 한 번 한 데도 있다 하더라고요. 제가 아직 직장인 아니어서 모르겠지만 뭐 지금 공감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솔직히 우리끼리 까놓고 말하면은 이제 회식이 썩 그렇게 뭐 정말 반가울 때도 있지만 반갑지 않은 순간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집에 가갖고 오늘 뭐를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신입이니까는 빠지면은 아, 욕먹을 텐데 이래갖고 마지못해 가시는 분들도 지금 지금 많으실 거라 생각이 돼요. 그죠? 아, 사장님, 아, 사장님 사랑해요. <laughs> 그래서 그 자체가 그 회식이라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가서 저녁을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일단은 한 끼니까는 앞에 부정관사 a를 붙일게요. 그래서 a 띄우시고 a 하시고 company dinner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말 그대로 company, company 우리가 말하는 company 회사 company 발음 company dinner, company dinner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그 직원들이 가서 먹는 거기 때문에 staff S T A F F S T A F F이죠. 그래서 staff dinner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just select you wanna use, select select the one that you wanna use. 두 개 중에서 한 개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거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Choose the one that you wanna use uh, between uh, staff dinner and company dinner. 섞어서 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죠? 항상 같은 말만 할 수 없으니까. 밥 먹었습니까? 밥 먹었어요? 밥 먹었니까? 밥은? 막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개 같은 뜻인데 이렇게 바꿔 쓰는 것처럼 섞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래서 a company dinner 하게 되면은 그거 뭐야 회식의 정도의 뜻인데 오늘 저녁이라는 것 자체를 좀 더 이렇게 띄우기 위해서 뒤에 살짝의 부사도 넣었어요. 그래서 tonight 정도만 넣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저녁에 회식에 그래서 a company dinner tonight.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요. 나는 참석해야 돼요. I have to attend 여기까지 잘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덩어리는 오늘 저녁에 회식에 a company dinner tonight 혹은 a staff dinner, a staff dinner tonight 이런 식으로 덩어리 잘라봤습니다. 여기까지도 잘 이해가시죠? 자, 이 앞에 a를 왜 붙였냐 하면은 회식 자체가 이제 한 끼이기 때문에 밥은 한 끼만 먹잖아요. 그래서 한 끼이기 때문에 앞에 a를 붙였다. 요 정도만 간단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잘 이해하시리라 믿으시면서 믿으면서 제가 한번 야무지게 한번 덩어리 잘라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게 모션이 좀 많아졌는데 모르겠어요. 강의를 찍으면서 되게 즐거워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 어제 아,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거 일단 공부하고 말씀드릴게요. 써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덩어리 짜서 한번 그대로 해볼게요. 갑니다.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다음에 여러분 톤으로 넘길게요. 야, 오늘, 야, 오늘 밤에 친구가 막 전화한 거야. 야, 오늘 밤에 그 술 먹으러 갈래? 오늘 밤에 그 새로 생긴 그 주점구 술 먹으러 갈래? 아유, 내 가고 싶은 데 있다, 이가. 내 안 돼. 왜? 나는 참석해야 돼. I have to attend 오늘 밤 회식에 a company dinner tonight. Staff dinner로 바꿔서 해볼게요. 야, 나는 참석해야 돼. 참석해야만 해. I have to attend 어, 저 오늘 저녁 회식에 a staff dinner tonight. 자, one last time. 이번엔 또 company dinner로 돌아와서 해볼게요. 야, 놀러 가자. 안 돼. 나 오늘 회의 돼. 참석해야 돼. I have to attend 오늘 저녁 회식에 a company dinner tonight. 합치게 되면은 I have to attend the company dinner tonight. I have to attend the company dinner tonight. Or I have to attend a staff dinner tonight. 두 개 다 되니까는 both make sense. So just choose whatever you wanna use. 아무거나 여러분 원하시는 거 써, 뽑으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느낌 그대로 여러분 턴으로 꼭 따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덩어리 던져서 해드릴게요. 한번 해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발음 팁 아까 드린 거 have to attend가 예를 들면은 I have to attend, I have to attend 이렇게 한 덩어리 느낌으로 간다는 걸 잡아가시고, 그리고 staff member로 외우시는 분들은 F 사운드, staff, staff, staff comp, staff dinner 하시지 마시고 staff dinner, staff dinner 이렇게 까리하게 이렇게 까리하게 발음도 잘 신경 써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onight 굳이 tonight 안 쓰셔도 되는데 오늘 저녁이라는 느낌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tonight을 붙여봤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느낌 그대로 덩어리 던져드리기 전에 여러분 턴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You can do it. 할 수 있어요. 던져볼게요. 야, 술 먹으러 가자. 안 돼. 나는 참석해야만 해. 자, 어디에요? 오늘 저녁 회식 자리에. 자, 이번엔 company dinner 쓰셨네요. 자, 다음에 staff dinner를 써볼까요? 나는 참석해야 돼요. 자, 어디 참석해야 되죠? 저녁 회식에. 오늘 저녁 회식에. 회식 자리에. 자, one last time everyone. 다시 company, 어, company dinner 돌아와 볼게요. 나는 참, 우리는으로 바꿔볼까요? we로 바꿔봐요. 우리는 참석해야 돼요. We have to attend 오늘 저녁 회식 자리에. 자, 잘했습니다. You guys did a perfect job. 자, 정리해보면요. Let's review. 우리는 하려면은 we를 하면 되고, 일단 오늘 대표는 나니까 나는 참석해야만 합니다. I have to attend 오늘 저녁 회식 자리에. A company dinner tonight. 혹은 I have to attend the staff dinner tonight. I have to attend the company dinner tonight. I have to attend the staff dinner tonight. 이렇게 두 가지 문장 한번 야무지게 배워봤습니다. 잘 배워보셨죠? 이해 확실히 가시죠? 그래서 이제는 아유, 내 이제 회, 내, 내, 그 뭐고, 어, 나 회식 참, 참석해야만 해요. 나 회식, 회, 어, 나 회식 참석, 어, 나 회식 참석해야 해요. 정도 표현. 반드시 여러분들 표현으로, 입, 영어로 이렇게 입으로 내뱉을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뭐, 이런 말도 있겠죠. 아, 내 어제 회석, 아, 회석이래. 내 어제 회식 참석해야만 했어요. 즉, 어제 해야만 했어요. 라고 말씀하시려면은, Have to 자리에다가 have to 조동사의 과거형이 had to거든요. H A D 띄우시고 T O 있죠. 그래서 야는 발음이 had to 하시지 마시고 had to. Have to는 이제 입술을 깨무셨고 had to는 입술을 안 깨물어 그냥 had, had to. 그래서 아 어제 어제 나 저녁 회식 참석했어야만 했어요라고 말씀하시려면은 I had to attend the company dinner tonight. I had to attend the staff dinner tonight. 이런 식으로도 간단히 센스 있게 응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니 어제 회의, 어, 니 어제 어디 갔었어? 그러면 뭐 Where did you go? Yes, where did you go? Where did you go last night? 어젯밤에 어디 갔었어? 그러면은 아, 나 어젯밤에 회의 참, 아, 나 어젯밤에 회식 참석해야 했었어. Actually, I had to attend a company dinner to, uh, last night. 아니면은 actually, I had to attend the staff dinner 뭐 last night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company dinner보다는 company dinner보다는 staff dinner가 좀 더 발음하기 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What do you think? And what do you say? 여러분들 같은 경우 어떤 게 더 쉬운지 모르, 쉬우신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제 편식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섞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고 오늘 뭐 써 한 개 더 풀락했는데 시간이 오늘 또 이렇게 많이 잡아먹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것만 간단히 당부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영어를 배우는 궁극적인 목적 자체도 이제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영어를 왜 배우시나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 배우는 것 자체 일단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남들과 이제 의사소통하는 수단으로서 배워야 하는 게 아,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일단 일단 제 의견이에요. My opinion uh, about learning English is just to communicate with others who can speak or who use English as a language, right? 그래서 어, 물론 발음이라는 것 자체가 타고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발음 자체가 해도 진짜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저 같은 제가 이제 그 서울에서도 그때 서울 유학생활을 십 개월을 했지만은 어, 사투리가 이렇게 안 고쳐지고 더, 시, 더 심해졌거든요. 안 고쳐지는 것처럼 안 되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뜻은 다 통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근데 반드시 이제 여러분들이 해, 하셔야 되는 부분은 P 사운드랑 F 사운드 구분하는 거, 그 다음에 B 사운드랑 V 사운드 구분하는 거, 그 다음에 L 사운드랑 R 사운드 구분은 반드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를 모르게, 이거를 구분을 못 하시게 되면은 misunderstanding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이렇게 서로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일어나니까 요 경우, 요 경우 빼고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발음 자체가 듣기 좋은 발음도 있지만 듣기 안 좋은 발음도 있게 마련이거든요. 우리도 보면 왜 한국말 할 때 이렇게 하는 놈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근데 막 일 안 하시더라. 밥 먹었습니까? 저는 저녁 먹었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놈도 있고, 안녕하세요, 전대건인데 오늘은 뭐 이렇게 하는 놈도 있다. 근데 포인트는 의사소통이 될 정도로만 하면 된다는 거. 그래서 절대 아우 나는 왜 네가 시킨 대로 했는데도 발음 안 된다, 왜 안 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일단은 최대한 따라 하세요. 따라 하시고 그래도 안 돼도 따라 하세요. 하시다가 보면은 정말 많이 느세요. 지금도 많이 느셨을 거예요. 확신을 해요, 제가. 근데 그래도 안 는다 그래도 너무 상심하시지 마시고 뜻 자체만 통하면 되니까는 거기에 대해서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영어 공부하는 목적 자체가 남들에게 이렇게 show off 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뽐내기 위해서 배우는 영어가 아닌 제가 지향하는 영어는 일단은 살아가는데 정말 필요하고 내가 영어 하나만큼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얻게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영어를 통해서 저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 영어 하기 전에 정말 내성적인 아이고 했는데 영어를 하게 되면서 이렇게 좀 약간 성격도 외향적으로 변하고 이렇게 정말 되게 감사한 게 영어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영어 공부라는 그 자체를. 끌려다니시지 마시고 이 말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어느 정도의 날개를 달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엔진을 달아줄 수 있는, 고속 엔진을 달아줄 수 있는 게 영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배우시면은 즐겁게 공부하시면은 정말 야무지고 재밌고 즐겁게 영어 공부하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부담으로 다가오게 되면은 힘들어요. 그죠? 저 같은 경우도 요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듣기 같은 거 막 어려운 거 듣고 하면은 안 듣겨요. 그래서 막 저도 솔직히 요새는 좀, 아, 좀 슬럼프도 좀 빠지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자꾸 이렇게 self control 하거든요. 내가 영어로 공부를 왜 배우냐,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 내가 영어를, 영어로 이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이제 친구들이나 어르신들이나 한테 가르칠 때, 가르쳐 드릴 때 나의 철학은 뭐냐, 이런 식으로 되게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꼭 그렇게 그 중심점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팽이, 여러분들이 지금 팽이에요. 그래서 팽이가 도는데 이렇게 돌 때도 있고 잘 돌 때도 있거든요. 근데 포인트는 중간에 있는 그 심지, 주축, 주축이 되는 축이라 그죠? 축만큼 여러분들이 잃으시면 안 된다는 거. 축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게 영어라는 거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게 오늘 제가 원한, 말씀드리고 싶었던 썰이에요. 그래서 꼭, 어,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영어를 하게 되면은 뭐라 그럴까요? 좀 이렇게 약간 리더십도 되게 이렇게 좀 이렇게 증진될 수 있다는 거. 하여튼 좀 되게 benefit, 좀 이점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또 오늘도 정말 썰 많이 풀었네요. 이틀 연속 지금 십구 분 강의를 찍고 있는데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아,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배운 문장 I have to attend a staff dinner tonight. I have to attend a company dinner tonight. 아, company도 발음 진짜 어려워. I have to attend a company dinner tonight. 하, I have to attend a staff dinner tonight. 그 어제 했었어야 했으면은 I had to attend a staff dinner tonight. 아, I had to attend a staff dinner last night. 뭐 이런 식으로 간단히 이렇게 복습하시면서 센스 있게 이렇게 응용하시면서 오늘의 전대건의 문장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감사드리는 거 알죠? I'm always telling you that thank you so much for all of your support and just being with me and stay, uh, studying with me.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정말 긴 강의 동안 같이 들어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좀 더 야무진 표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